실끝을 잡고 검지에다가 두 번 감아주시고 실 뒤에서 잡고 있고 여기서 실 돌려서 끌어올려 주세요. 그리고 여기서 이번에는 기둥이 사슬 한 코예요. 그죠? 그리고 짧은뜨기가 몇 개 들어갔어요? 원형 안에 여섯 개 들어갔어요. 처음 것만 같이 잡아주고 나머지는 두 겹으로 잡아주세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여기서 이거 실끝을 여기 가운데 꽉 잡고 잡아 당기면 오그라든다 그랬죠? 예. 요 하나 덜 들어갔네요. 예, 됐어요. 이렇게 바짝 잡아 당겨야 돼요. 그 다음에 어, 작은 꽃잎 들어갈게요. 그 안에 빼뜨기 있죠? 짧은뜨기 옆으로 기둥코 한 거에 빼뜨기가 있어요. 여기가 기둥코고 짧은뜨기 머리에 첫, 처음 짧은뜨기 머리예요. 거기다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빼뜨기하고 두 번째 단 써있는데 기둥 세 개예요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이 짧은뜨기에다가 뭐래요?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해주세요. 자, 두 개 했어요. 그 다음에 다시 하나, 둘, 셋 하고 얘랑 얘 사이에 여기 두 번째 거에다가 빼뜨기를 해주는 거예요. 넣어서 바늘을 실을 감아서 끝까지 빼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사슬 하나, 둘, 셋 또 하는 거예요. 여기에다가 또 요 빼뜨기 한 자리에다가 또 한길긴뜨기 두 개, 하나, 둘, 셋. 또 여기 그 다음 코에다가 빼뜨기 하고 다시 여기 또 하고 해서 요 꽃잎이 몇 개가 나와요? 여섯 개가 나오게 돼요. 자, 계속 하세요. 마지막 꽃잎 여섯 번째예요. 요게 좀 오밀조밀 있어서 여섯 개 다 하기가 조금 힘들죠. 자, 그래도 하나, 둘, 셋 해서 여기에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. 처음 들어간 자리에 빼뜨기 해주시고 요건 잘라주세요. 그 다음 거는 다른 색으로 할 거예요. 세 번째 이렇게 해서 그냥 그냥 빼뜨기로 잘라주시고 실만 뒤로 빼주세요. 자, 그럼 꽃잎이 여섯 개가 만들어졌어요. 그럼 이 자리에서 그 다음 세 번째 단을 시작하는 거예요. 세 번째 단 실 다시 가져와서 자, 잡고 여기 끝난 자리죠.
이게 맞죠? 예. 자, 다시 사슬 하나 그 자리에서 사슬 하나 하고 그 자리에다 짧은뜨기 넣어서 처음에 했던 짧은뜨기. 그 다음에 뭐예요? 사슬 세 개예요. 하나, 둘, 세 개 짜는데 너무 길게 짜면 안 돼요. 그래서 꽃잎을 살짝 위로 올려놓으세요. 그래서 여기 빼뜨기 한 자리에 또 들어가서 짧은뜨기, 또 하나, 둘, 셋 지나가서 빼뜨기 한 곳에 짧은뜨기. 그럼 두 번째 꽃잎이 첫 번째 꽃잎 밑으로 꽃대가 들어가는 거예요. 꽃받침이 들어간다고 할까? 그렇게 해서 이중으로 셋 돌아서 여기에다가 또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 들어가서 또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 들어가서 처음으로 왔어요. 이제 처음으로 오니까 여기 처음 기둥 세워준 자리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세요. 수색이 조금 연한 것 같은데 자세히 보세요. 그 다음 네 번째는 사슬 두 개예요. 사슬 두 개고 처음에는 긴뜨기네요. 긴뜨기 어떻게 했어요? 감아서 넣어서 끌어올리면 세 개가 되면 세 개를 한꺼번에 뺐어요. 이거 너무 길게 빼지 마세요. 그 다음에 가운데는 하나, 둘, 셋, 넷. 한길 긴뜨기가 네 개인데 양쪽에 있는 거는 그냥 보통으로 해주고 가운데에 있는 거 두 개는 조금 길게 길게 빼주세요. 이렇게 해서 쭉 빼서 또 쭉 빼서 이렇게 두 개 하고 또 하나는 보통으로 해주고 그 다음 긴뜨기 감아서 넣어서 세 개 한꺼번에, 이게 제일 낮아요. 그럼 꽃잎이 이렇게 둥글게 나오죠. 예, 그런 다음에 사슬 하나 두 개 하고 이 짧은뜨기 머리에다가 다시 빼뜨기를 해줍니다. 빼뜨기 하고 다시 사슬 두 개, 하나, 두 개, 긴뜨기 하나, 보통의 한길긴뜨기 하나, 조금 길게 빼는 한길긴뜨기 하나, 둘. 길게 뺄 때는 한번 이렇게 바늘을 제껴주세요. 그래서 잠깐 쉬세요. 그러면 길게 빠져요. 그 다음 보통의 한길긴뜨기, 다시 그냥 보통의 긴뜨기, 다시 사슬 두 개, 이런 식으로 해서 끝까지 한번 돌아옵니다. 빼뜨기죠, 여기. 예. 자, 끝까지 돌아오세요. 이렇게 이중으로 쓰게 돼요. 한길긴뜨기 네 개, 긴뜨기 하나 하고 사슬 두 개 와서 이제 빼뜨기 해야죠. 두 개 와서 여기다 빼뜨기 하는 거예요. 여기다 빼뜨기 할 때도 마찬가지로 실 끊어서 빼주고 바늘에 걸어서요. 자, 여기 밑에 빼뜨기 한 요 머리 찾아서 넣어서 다시 이 사슬 앞쪽에서 뒤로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넣으면은 완성이에요. 자, 이것도 또 똑같이 뒤에다가 매듭 지으시고 다 실절이 다 하시면 돼요. 자, 잘 안 보이나요? 여기다 넣으면 그래도 좀 낫죠? 예.